트로트 가수 황영웅의 열성 팬이라고 밝힌 한 사람이 황영웅을 닮기 위해 쌍꺼풀 수술을 받았다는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팬은 황영웅의 소속사 사장이 아니며 그의 열정적인 팬활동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 팬은 자신의 사무실을 황영웅의 콘서트 봄콘과 올콘에서 영감을 받아 리모델링하며 황영웅을 향한 애정을 곳곳에 표현했습니다. 이 팬은 황영웅의 외모와 매력에 매료되어 비슷한 눈매를 갖기 위해 쌍꺼풀 수술을 결정했습니다. 수술 후 그는 황영웅과 더욱 닮은 모습으로 변화했으며 이러한 행동이 황영웅의 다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팬의 행동은 황영웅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경을 드러내는 한 예로 황영웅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해당 팬은 황영웅의 콘서트 봄콘과 볼콘에서 받은 영감을 바탕으로 자신의 사무실을 리모델링했습니다. 콘서트에서 사용된 다양한 무대 디자인과 소품들을 사무실 인테리어에 반영하여 일상에서도 황영웅과의 연결고리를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황영웅의 음악과 스타일이 그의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주며 팬 문화의 독특한 면모를 드러냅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많은 황영웅 팬들은 해당 팬의 열정과 헌신의 박수를 보내며 황영웅에 대한 자신들의 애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황영웅 역시 이러한 팬들의 사랑과 지지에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앞으로도 팬들에게 좋은 음악과 활동으로 보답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황영웅의 팬으로서 이토록 큰 변화를 시도하고 자신의 생활 공간까지 그의 영향을 받게 만든 이 팬의 사례는 케이팝과 트로트 팬 문화의 깊이와 폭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회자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